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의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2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다시 찾아온 시네마 천국, 거리두기 해제, 극장 내 취식 허용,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 범죄도시 2와 같은 기대작들의 개봉이 맞물리며 지난 5월 극장 전체 매출액은 1508억으로 전월 대비 396%가 증가한 1203억, 전체 관객수도 1455만 명으로 전월 대비 367%나 늘어 코로나 팬데믹 이전 수준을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1월에서 5월까지 전체 누적 관객수 또한 2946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95%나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관객수 1천만을 넘기며 영화 부활의 신호탄을 올린 범죄도시 2만으로 끝날 기세가 아니라는 것이죠. 송강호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 브로커, 마녀2, 톰 크루즈의 탑건 매버릭, 칸 영화제 감독상에 빛나는 헤어질 결심, 명량의 후속작인 한산, 용의 출현, 송강호 이병헌의 비상선언 등 이제 막 개봉했거나 앞으로 개봉할 기대작들이 많이 남아있어 지금 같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에 걸맞는 오늘의 추천 종목 덱스터입니다. 영상 컨텐츠 제작, 컨텐츠 기획, 촬영 및 제작, VFX 시각효과, DI 디지털 색보정, 음향 처리 등 전후반 작업이 가능하도록 모든 라인업을 구축한 국내 유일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종합 영상 제작 업체입니다. 덱스터의 주요 제품 현황을 보면 VF 제작이 거의 모든 매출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VFX란 Visual Effect, 존재하지 않거나 불가능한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이용되는 컴퓨터 그래픽 CG에 바탕을 둔 디지털 시각적 특수효과 기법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덱스터의 투자 포인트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독보적 VFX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덱스터는 승리호, 신과 함께 시리즈, 기생충 등의 제작에 참여, 국내외 각종 영화제에서 시각효과상을 수상하였고 그로 인해 VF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최근에는 CG 및 3D 기술 기반의 특수효과를 촬영 현장에 즉각 반영할 수 있는 차세대 실감형 컨텐츠 제작 시스템인 Virtual Production Studio를 구축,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VFX 산업을 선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덱스터의 대표적 VFX 기술 몇 가지 살펴보면 그 첫 번째, GEN입니다.
1000만 개 이상의 털을 빠르고 정확하게 제어하는 알고리즘으로 미스터고, 신과 함께 시리즈, 아스달 연대기, 손오공, 쿵푸 요가 등의 제작에 사용되었고 세계 학술 대회인 시그그래프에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그 두 번째 테인입니다. 나무, 돌, 풀, 건물 등을 배치하고 레이아웃을 수정하는 것으로 수백 제곱미터 이상의 환경에서 바닥의 자갈들까지 처리할 수 있는 효율적인 알고리즘인데 신과 함께 시리즈, 기생충 백두산 등의 제작에 활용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대 카메라의 활용 시작, 제어는 VEX, 인공지능 얼굴 합성 딥페이크 등 탁월한 VX 기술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reopening으로 인한 영화 드라마 시장의 부활입니다. 덱스터는 영화 드라마 음향 제작, 음향 설계 컨설팅을 하는 라이브톤, 종합 영상 컨텐츠 제작업을 영위하는 덱스터 픽처스, 국제 광고제 디지털 부문 16회 수상에 빛나는 광고 제작 및 대행업을 하는 크레마 등 자회사들과의 시너지를 통해 영상 관련 컨텐츠 기획, 촬영, 제작, VFX, DI, digital intermediate, 디지털 색보정이죠. 사운드 등 전후반 작업에 이르는 모든 라인업을 구축한 국내 유일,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합 영상 스튜디오입니다. Reopening에 따라 대면 시대로 복귀하면서 표에서 보듯이 영화 산업도 점차 회복될 전망이어서 당분간 덱스터에게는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만난 형국인 거죠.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차세대 실감형 컨텐츠 제작 시스템의 구축입니다. 지난해 9월 파주에 VFX 촬영이 가능한 차세대 실감형 컨텐츠 제작 시스템인 Virtual Production Studio D1을 런칭하였습니다. 버추얼 스튜디오는 LED 스테이지에 렌더링한 3D 배경을 투사하는 기법을 이용 CG 및 3D 기술 기반의 특수효과를 촬영 현장에 즉각 반영할 수 있어서 기존 그린 스크린 촬영 대비 최대 20%의 비용 절감이 가능하고 촬영 후 편집 및 합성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3월에는 넷플릭스 등 OTT용 DI 음향 스튜디오 라인 증설을 완료하여 경쟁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네 번째 투자 포인트 아주 중요합니다. 세계 1위 OTT 스트리밍 넷플릭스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구축했습니다. 지난해 8월 넷플릭스와 영상 후반 작업 협력 강화를 위한 2년간 장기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향후 국내 창작 생태계와 동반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넷플릭스 시리즈 중 킹덤, 사냥의 시간, 승리호, 낙원의 밤 등의 후반 작업을 담당하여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쌓아왔는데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VFX 분야뿐만 아니라 색보정을 담당하는 DI 사업부, 사운드 디자인 및 믹싱을 담당하는 자회사 라이브톤 등으로 협력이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또한 올 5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는 워너브라더스, 마블 스튜디오, DC 코믹스 등의 특수 시각효과 등 영화 제작 기술을 공급하는 업체인 넷플릭스의 자회사와 무려 6년간 1억 달러 규모의 투자 신고식을 개최했는데, 이번 투자는 가상현실 연출 기술을 활용한 아시아 최초 특수효과 영화 제작 시설을 위한 것으로 진행 과정에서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이 촉선생은 덱스터에겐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 투자 포인트. 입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수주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블라드 스튜디오와 49억 규모 영화 사일런스 시각 특수효과 VFX 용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것은 최근 매출 대비 무려 18.6%에 해당이 되죠. 두 번째, 덱스터 픽처스는 독고, 통, 샤크 등으로 유명한 웹툰 전문기업 투유드림과 웹툰 영상화 공동기획 제작 업무 협약 체결했습니다. 투유드림 대단한 회사입니다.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덱스터 스튜디오는 영화 제작사 TAKG 필름과 46억 규모 영화 나이츠 오브 더 조디악 VFX 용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게 왜 제일 중요하냐면 덱스터는 이번 참여를 계기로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계획인데, 첫째, 나이츠 오브 더 조디악은 원작 만화가 무려 3,500만 부 이상 판매된 히트작이고, 둘째, 넷플릭스 시리즈 위쳐 아시죠? 프로듀서 토마스 바긴스키 감독이 연출을 맡았고요. 퍼시픽 라이징에 출연한 일본 배우 아라타 마케뉴, 메디슨 아이스먼 등이 캐스팅된 영화로 덱스터의 VFX 기술을 세계에 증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성공만 한다면 연내 글로벌 업체들과 추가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이를 활용해 해외 물량을 지속적으로 수주한다는 덱스터의 계획은 따놓은 당상으로 보여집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올해 매출은 100%까지 증가하고 영업이익 60억, 큰 폭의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내년에는 나이츠 오브 더 조디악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라겠고, 성공 여부에 따라 초고속 성장이 전망되어 영업이익 120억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두 개의 박스를 보시면 주가 상승기에 크게 상승했을 때 첫 번째, 기관 외국인 엄청난 물량을 사들이며 주가를 끌어올리죠. 두 번째, 반등 시기에는 오히려 많은 물량을 보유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오히려 팔고 기관은 매수에 동참을 합니다. 현재는 주가가 왕창 빠져있는 상태에서 기관 보유수량 많이 줄여놓은 상태고요. 외국인만 조금씩 사고 있는 상황이죠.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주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지난해 11월 역사적 고점 53,000원을 형성한 후 큰 폭으로 하락, 지금 120주 이평선 테스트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잔인하게 빠졌죠. 독보적 VFX 기술력, reopening으로 인한 영화 드라마 시장의 부활, 세계 유리 넷플릭스와 글로벌 파트너십 구축, 영화 나이츠 오브 더 조디악, VFX 용역 계약 체결 등 미래가 매우 기대되는 성장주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저가 매수 찬스란 생각이 왜 이렇게 들죠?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선으로 기대되는 120주 이평선 부근 12,100원 내외 나눠서 사세요. 분할 매수. 저항으로 작용할 것 같은 21 이평선 아래 조금 높게 드렸어요. 16,000원 중단기 목표가, 증권사 평균 목표주가 21,500원을 장기 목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삼한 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